KF-21 전투기의 엔진을 강대국 한국이 직접 국산화한다. 전투기 기술력 강대국으로 등극한 한국의 보라매 엔진 프로젝트 코리안 터보팬 엔진. 세계 5대 가스터빈 엔진 보유국으로 시작된 한국의 전투기 엔진 국산화 프로젝트가 결실을 맺어 미래 전투기 엔진 시장에서 완전한 기술적 자립화를 달성한다는 소식입니다. 지식정보 반응 채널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근 강대국 대한민국이 전투기 엔진 국산화 사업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제너럴 일렉트릭과 기술 제휴를 맺고 F5 제공호 전투기의 제트 엔진 생산부터 KF-16 전투기 엔진의 최종 조립과 T-50 고등 훈련기 계열 및 F-15K 엔진 생산까지 나서는 등 대한민국은 맨땅에서 시작해 전 세계에서 유일할 정도로 국산 전투기 엔진 시장 입지를 발전시키고 있죠. 최근엔 한국형 전투기 KF-21 전투기의 엔진 국산화율을 42%로 한층 더 끌어올리는 등 100% 국산화, 한국산 전투기 심장이 탄생하는 순간이 머지않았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 무기 개발 프로젝트로 불리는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의 시제 1호기가 출고되면서 한국은 세계에서 10번째 자국산 전투기 개발국이자 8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국으로 등극했습니다. KF-21 보라매 전투기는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력이 집약된 방산 기술력의 결정체이며 특히 전투기의 심장인 엔진은 국내 유일의 항공기 엔진 제조기업인 한화에어로가 통합 개발을 주도하고 있죠. 지난 40여 년 동안 전투기 엔진 분야에서 묵묵히 기술 경쟁력 강화에 집중해온 한화에어로의 뚝심으로 새로운 이정표를 새기고 있다는 평가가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지배적입니다. 한화에어로는 1980년에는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과 기술 제휴를 맺고 J85 엔진의 조립 생산 및 부품 국산화를 위한 기술 도입을 주도해 국산 최초의 초음속 전투기인 KF5 제공호의 엔진을 생산하는 데 성공했으며 1984년부터는 롤스로이스와 공동연구 개발을 시작해 군수 엔진 정비 사업 및 창정비를 진행하며 한국의 엔진 기술 고도화에 끝없이 집중했고 결국 미국의 보편적인 전투기인 F-16 전투기의 최종 조립업체로 선정되었습니다. 당시 F-16 전투기에는 미국산 F-100 엔진이 장착됐는데 미국은 한국의 그 어떤 엔진 기술이나 시험 등에 관한 정보도 제공하지 않았지만 한국은 자체적으로 27번에 걸친 정식 시험을 거쳐 F-100 엔진의 핵심 부품인 최첨단 블레이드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며 폭발적인 기술적 도약의 기반을 마련했죠. 이후 한화에어로는 F-15K 전투기와 T-50 고등훈련기 등 대한민국 공군의 주력 항공기 엔진뿐 아니라 한국형 헬리콥터 개발 사업에 적극 참여해 한국형 헬기의 엔진을 생산하는 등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 독보적인 족적을 남겼습니다. 2016년엔 한국의 노후 전투기를 대체하고 미래 전장 환경에 적합한 성능을 갖춘 전투기를 제작하는 KF-21 보라매 프로젝트에 뛰어들어 엔진 통합 개발을 주도하는 역할을 맡았죠. 한화 에어로는 KF-21 전투기의 완전한 국산화를 이룩하기 위해 직도입, 조립 국산화, 부품 국산화의 3단계를 거쳐 100% 국산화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한국형 전투기의 엔진 부품이 국산화되면 다빈도 교체 부품의 공급 체계가 안정화돼 KF-21 전투기의 전투력은 높이고 운용비는 대폭 절감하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한국의 KF-21 전투기 엔진은 2016년부터 1조 원을 투자해 전투기 엔진 부품 신공장을 스마트 팩토리로 개조했으며 최초의 대규모 항공 엔진 부품 공장을 건축했습니다. 2019년에는 미국 항공엔진 부품 전문업체인 이닥을 6천억 원에 인수한 뒤 기술력을 흡수했으며 R&D 투자도 대폭 상승시켰습니다. 한화 에어로는 각종 전투기와 헬기에 장착되는 가스터빈 엔진 시장에 주력해 지금까지 9,000대가 넘는 항공기와 헬기의 엔진을 생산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러한 한화에어로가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 엔진 제작에도 뛰어들며 면허 생산으로 기술력과 신뢰를 쌓아 기술력을 축적. 국제항공 분야 시장 분석기관 포캐스트 인터내셔널에 따르면 세계 전투기 엔진 시장 점유율에서 한국의 상승률이 가장 높다고 발표했죠. 업계에선 한국이 이 정도의 성과를 단숨에 낼 수 있었던 이유로 기반 기술을 꾸준히 축적할 수 있는 뛰어난 인프라와 글로벌 전투기 엔진 생산 기업과 쌓아온 신뢰를 꼽았습니다. 현재 KF-21 보라매 엔진의 국산화율은 42%이며 미국에서 구입하는 수입산 엔진은 엔진 구매 비용만 4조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엔진 국산화는 전투기의 핵심 기술 경쟁력을 확보해 시장 지위 향상은 물론 항공 장비의 해외 수출로 연결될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체 기술력이 없으면 엔진을 구매하는데 협상력도 떨어지는 법. 전투기 엔진은 한치는커녕 1000분의 1mm 오차도 용납되지 않는 고도의 기술력과 40에서 50년의 정비기간을 감안해 수십 년 동안 안정적 공급 능력을 갖춰야 해 진입장벽이 높은 산업이며, 이러한 초고도 첨단 제조업에서 강대국 한국이 새로운 역사를 세우고 있는 셈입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 측면을 고려해 KF-21 전투기의 엔진 국산화는 사실상 절대로 포기하지 못하는 필수적인 것으로 등극했군요. 강대국 한국의 KF-21 전투기의 엔진 개발을 진심으로 두려워하는 일본. 일본의 군사정보 커뮤니티 그랜드플릿에 올라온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번역해봤습니다.
평범하게 가난한 개발도상국이었던 한국이 전투기 개발에도 성공하고 항공산업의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다. 항공을 독점하고 있던 일본을 때려잡아 아시아 제1의 국가가 되었어. 2021년에는 1인당 구매력 평가 GDP에서도 일본을 제쳐 한국인은 일본인보다 풍요로워졌다. 한국인이 말하는 새로운 시대의 결정력을 상징은 바로 KF-21 전투기야.
아직까지는 전혀 걱정할 것 없어. 한국은 아직까지 일본의 아래 등급이잖아. 일본의 차세대 전투기 F3에 탑재될 엔진인 XF9 엔진을 봐. F414 엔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정교한 수준이야. 독일의 과학자들도 일본은 굉장하다고 인정했어.
4.5세대 전투기의 엔진을 직접 생산하다니 일본인으로서 솔직하게 기뻐할 수 없습니다만 밀리터리 오타쿠인 이상 새로운 형태의 전투기 엔진을 구경해보고 싶은 건 어쩔 수 없다.
한국군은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된 현대화를 진행하고 있어. 국방 순위가 뒤집히면 꽤나 충격적으로 다가올 것.
2030년 중반까지 엔진을 개발 완료한다니 상당히 늦은 편이네. 쌍발기인 F3 전투기가 일본에서 날아다닐 시기잖아. 이번에도 한국은 뒤처진 국가다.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는 한국이 느리지만 제조업 부분에서는 일본을 제치고 있는 곳도 많이 있으니까 방심하는 행동은 무용지물이야.
미군의 중고 전투기를 사면 되지. 왜 그렇게 자국화를 집착해? 일본도 새로운 전투기를 만들고 있지만 미국제 하위 호환인데.
강대국 한국의 KF-21 전투기 엔진 국산화 소식. 한국 공군의 진정한 자주국방을 위한 필수적인 선택입니다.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